홍진영 1년 5개월 만에 복귀, 신곡 비바라 비다. 논문 표절로 논란을 빚었던 가수 홍진영이 자숙 기간을 끝내고 가요계로 복귀한다. 신곡 비바라 비다, 비바라 비다 공개 하루 전인 지난 5일 이데일리와 만난 홍진영은 컴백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많았다. 지금 이 순간까지도 대중 앞에 다시 나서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고백했다. 이어 신인의 자세로 돌아가 활동해 보려고 한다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조금씩 천천히 쌓아나가 볼 것이라고 각오를 다졌다. 홍진영은 2020년 11월 신곡 안 돼요 발표 직후 조선대 무역학과 재학 시절 제출한 석사학위 논문에 대한 표절 시비가 일자 의혹을 부인했다. 그러다가 조선대 측이 대학원위원회 심의를 거쳐 논문을 표절로 결론 내리자 모든 걸 인정하고 반성하겠다며 뒤늦게 사과했다. 홍진영은 다 잃었다고 생각했을 때 논란이 터졌다. 한순간에 쌓아온 모든 걸 잃고 다시 무대에 서지 못하면 어쩌나 싶은 두려움에 변명하기만 급급했던 것 같다고 지난 시간을 돌아봤다. 이어 그 부분이 가장 후회가 남는다. 변명을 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싶다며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을 꼭 하고 싶었다고 했다. 홍진영은 자숙 기간을 보내는 동안 몸도 마음도 힘들었다고 털어놨다. 그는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막상 큰일이 생기니 심적으로 되게 힘들더라. 쉬는 기간의 절반은 병원을 다니며 약을 먹었다고 했다. 이어 잠도 잘 못 자고 식욕도 없다 보니 체중이 7kg 정도 빠졌다며 그러다가 혹시 코로나19에 걸려 기사가 나면 어쩌나 싶어 다시 밥을 먹기 시작해 2kg 정도는 다시 찌웠지만 논란 이전보다는 5kg 정도 빠진 상태라고 부연했다. 홍진영은 건강 때문에 약은 줄이고 있는데 요즘도 가끔 병원에 간다. 불안정한 상태이다 보니 잠이 잘 안 와서 수면제를 먹기도 한다고도 했다. 홍진영은 오랜 시간 호흡하며 인연을 쌓아온 히트메이커 조영.